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닷새 연속 이천 명을 넘은 가운데 위중증 환자가 이틀째 사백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정부는 이달 중 먹는 치료제 사십만 명분의 계약을 마칠 계획입니다. 일상 회복을 시작한 독일의 신규 확진자 수가 연일 사상 최고치를 기록 중입니다. 반면 싱가포르의 경우 신규 확진자 수가 줄고 있고 확진자의 칠십 퍼센트는 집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정부가 요소수 부족 사태 해결을 위해 이번 주 호주에서 요소수 이만 리터를 긴급 수입하기로 하고 군 수송기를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내일부터는 요소와 요소수 매점 매석도 금지됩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요소수 긴급 점검회의를 수집해 특사단 파견 등의 대책을 주문했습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선대위 구성에 주력하는 가운데 홍준표 의원은 참여하지 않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요소수 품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가 긴급 대외경제안보전략회의를 열어 대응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해외 물량 확보와 세제 지원 등 정부 대책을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대선 경쟁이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장애인 교육과 관련해 비장애인과 통합교육이 바람직하다고 밝혔고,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는 홍준표 의원에게 깐부라며 손을 내밀었지만 홍 의원은 역할이 끝났다며 사실상 거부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닷새 연속 이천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확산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내일부턴 얀센 접종자에 대한 추가 접종이 시작됩니다. 절기상 겨울이 시작된다는 입동이지만 삼십 년 만에 가장 따뜻했습니다. 하지만 내일부턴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급격히 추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국내 요소수 제조업체들의 재고 소진으로 요소수 부족 사태가 장기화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만간 물류 대란이 현실화할 것이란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정부가 대응 방안 마련에 나섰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는 요소수 부족 사태와 관련해 당 차원의 긴급 점검 회의를 주재했습니다. 이 후보는 특사단 파견을 포함해 공급 부족을 해결하기 위한 최대치의 대책을 강조했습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는 홍준표 의원의 전당대회 낙선 인사가 자신의 수락연설보다 빛났다며 원팀 선대위 합류를 호소했습니다. 홍 의원은 그러나 자신의 역할은 경선 흥행을 통해서 끝났고 비리 의혹 대선에는 참여할 생각이 없다며 선대위 참여에 선을 그었습니다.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으로 기소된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의 재판이 이번 주부터 시작됩니다. 예상치 못한 코로나십구 변수로 김만배 씨와 남욱 변호사에 대한 검찰 수사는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단계적 일상회복 이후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가팔라지고 있습니다. 신규 확진자는 이천이백이십사 명으로 닷새째 이천 명대를 기록한 가운데 방역당국은 이번 주 중반부터는 이천 명대 중반을 넘어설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입동인 오늘 낮 기온이 예년보다 오 도 정도 높아 삼십 년 만에 가장 따뜻한 입동 날씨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내일 출근길부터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급격히 추워질 것으로 전망됩니다.